자, 그러면은 이제 야인시덱도 슬슬 애매해지긴 해. 정점 한번 찍었다가 좀 내려온 느낌인데 가능할까 모르겠네. <laughs> 얘네 단점이라고 하면은 회피가 없지 않나 지금? 얘가 회피가 좀 있긴 한데 16이라서 원숭이 피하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그게 좀 있어 지금. 하이랜더가 모든 책장 하나씩 쓰는 거요? 의도적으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지금은 없긴 하죠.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얘네 덱이 문제가 되는 게 원숭이 피하기가 좀 힘들다 이거죠. 원숭이 딱 고밤. 아! 아이씨, 이거 육신나약 써야 되네 이거. 이거 하고, 이거 잠깐 빼고요. 그렇지, 이거 합 주고, 보자. 이거를 막아야 돼. 저거를 25, 24, 24. 이거 막고, 아니 잠깐만. 이걸로 막고요. 여기는 고밤 한번 써볼게요. 얘는 합을 받아야지 되는데. 합을 받아야 돼요 지금. 그러면 이거 빼고는 다 지금 합 된 거지. 흐트러진 피해 5. 아, 저것도 좀 2437. 그러면은 관측을 요따 꽂고요. 다음 막에 힘 일부요. 아이씨 진짜. 뭐 저거 씨 무시할 수 없게 돼버리는데 자꾸 저러면. 2에 4. 일단 지금 이 덱에서 원숭이 먼저 처리해야 돼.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지. 힘은 얘가 받겠지. 응. 앙. 아, 이, 우. 하나 피했으면 잘했어요. 야, 둘 다 맞으면 조지인데 이거. 아이씨. 다음 턴 망했는데 이거. <laughs> 야, 이거는 음악 중독이다. 답이 없다. 이건 답이 없다 지금. <laughs> 이것은 답이 없다. 일단 과판 쓰고 기회포착 쓰고요. 얘는 얘가 흐트러진 몇이니? 31. 일단 맹연습 가고요. 고밤으로 끌고 오고. 이거 인형방패로 조금이라도 막아볼게요. 요게 문제인데. 아니, 무시합시다. 무시합시다. 저게 근데 03 버프. 하. 좋아. 야, 최종병기 나레이션 간다, 씨. 야. <laughs> 역시 나레이션이야. 시원시원하구만. 가자! 15. <laughs> 개재밌네, 진짜 이거. 이거 원단 하나로 막아주고, 요게 마비 2부요. 진짜 개웃기네, 진짜 이거. 기기킥 쓰고, 붉은 음표랑 이거 쓰고요. 그러니까 킬 먹고, 아니 잠깐만, 기회포착 얘 때린 애가 누구야? 얘? 13. 잘 모르겠네. 이거 때리자 그냥. 뽀잉. 피하고 피하고. 야, 진짜 미쳤어. 상하이조만 감정 오르면 될 텐데. 저거는 36 체력 2회복. 멋진 실 어그로 끌고요. 영방패 꽂아주고. 이거는 저의 사악한 생각이 있습니다. 공연 시작이랑 얘 흐트러짐 하면 얘가 탑승할 때 둘 다 깨지잖아요. 그거 이용할 거예요 지금. 내가 흐트러지면 안 된대 이거. 다행이다.
아이, 좋아요. 넌 뒤졌다. 보자. 아, 다 별로야. 다 별로야, 다 별로야. 그나마 이게 낫겠네요, 지금. 응, 타라, 그래. 애만 먼저 잡으면 노아가 그냥 탑승 안 하고 있는데요. 좋았어. 넌 뒤졌다. <laughs> 야, 씨. 아이고, 아깝다. <laughs> 아니요, 얘네들 그걸 텐데. 그냥 얘네 둘 다 이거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다 소멸하고 책장 넣고 이럴걸요? 쟤네 둘 다 아마 그럴 거예요. 이거 어그로 끌고, 얘도 요거 그냥 하고, 인형방패 쓰고, 아, 이제 뭐 그냥 다 때려 박아서 죽이면 돼요. 별게 없다, 이제. 야, 저 음악 중독 너무 좋은데? 야, 음악 중독 저거 너무 좋은데, 진짜? <laughs> 오스왈드 울어요. <laughs> 야, 씨, 음악 중독 저 개 좋다, 진짜. 응. 그냥 다른 건 모르겠고요. 이거나 이거를 좀 뽑아야 되는데, 이거는 얘만 쓰잖아요. <laughs> 이거 그냥 저거 생각하면, 이거 생각하면은 그냥 나중에 심형 들어오면 심형도 그냥 공격덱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얘도 이씨 수비 빼버리고 다 공격으로 갈까? <laughs> 그런 생각도 조금 들긴 하네요. 아무튼 음악 중독이 너무 사기다.